안녕하세요. 저는 지속가능한 삶을 디자인하는 그레이프랩 대표 김민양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필요한 자원보다 지나치게 많은 자원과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최소한의 자원으로 무엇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많은 것들을 계속 배제하게 되었고요. 종이 한 장을 다시 기점으로 해서 내가 이렇게 최소한의 자원과 에너지로 무엇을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해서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영국 유학을 할 당시에 어, 친환경 패키지 수업이 있었는데요. 영국에서는 그런 굉장히 많은 샌드위치를 먹고 그 쓰레기 문제가 굉장히 심각했어요. 그 샌드위치의 부피를 줄일 수 있는 게 무엇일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가장 좋은 패키지는 보니까 자연이더라고요. 바나나 껍질이 굉장히 완벽한 패키지잖아요. 그 안에 내용물도 보존하고 이제 외부로부터 보호도 되고요. 자연적인 패키지를 어떻게 인공적으로 가지고 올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소재로 생각한 게 어, 친환경 소재인 종이를 생각했고, 그럼 이 평면인 종이를 어떻게 입체로 만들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하학적인 접지 기법이 자연적인 곡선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만 하기보다는 계속 손으로 뭔가를 만들어요. 그 내가 생각하는 모습을 대강이라도 볼 수 있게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디자인을 하는 과정이고 영감을 얻는 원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생종이 한 장을 이렇게 어떠한 뭐 화학적 가공 없이 접어서만 만든 거치대예요. 여기에 노트북이 올라가는데 이 원래 무게는 백 그램도 되지 않지만 굉장히 튼튼한 지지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 상품입니다. 그냥 이 종이를 펼치시면 그냥 한 장의 종이거든요. 이것을 접음으로써 이런 축이 발생하고 힘을 지지하는 이런 구조가 발생함으로써 무거운 무게를 버틸 수 있는 거죠. 저도 이러한 부분에 매력을 느껴서 이렇게 다양하게 종이를 접다가 결국 이제 스탠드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계로 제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 손으로 접어서 만들고 있어요. 발달장애인 분들이 다 이제 이 스튜디오에서 직접 만들고 있고요. 그려진 그림들은 대부분이 발달장애인 아티스트 분들이 그리고 계세요. 이 제품이 팔릴 때마다 수익의 삼십 퍼센트가 배분이 돼요. 처음에 이것을 시작할 때는 수익의 삼십 퍼센트 배분되는 게 뭐 많이 팔리지 않았으니까 미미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것이 몇 년이 쌓이니까 웬만한 중견 작가 그림 하나보다 더 비싸더라고요. 비싸게 팔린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림은 팔리면 끝이지만 이것은 이제 팔리는 한 계속 되는 거죠, 꾸준히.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상생의 지속 가능한 그런 안정적인 경제 시스템이 조금씩 현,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을 합니다. 네.
세상에 없는 것들을 새로 만들 때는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왜냐하면 아무런 시스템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떤 곳을 가도 이것을 만들 수 없다고 굉장히 거절을 많이 당하고요. 이것을 제작해 줄 수 있는, 인쇄해 줄 수 있는 그런 많은 곳들을 찾아다니면서 그런 솔루션을 발견하고, 이런 기계들도 이제 어떻게 하면 이것들을 한꺼번에 잘 눌러줄 수 있을까에 대한 도구도 이제 저희가 만들어야 됐던 거죠. 제품이 하나는 굉장히 심플해 보이지만 이것들의 뒷단에 있는 많은 시스템들을 정말 개척해 나가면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이 굉장히 거칠고 힘들고 많은 인내가 필요하고 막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도 있어요. 이거 안 되는 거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을 그냥 붙잡고 계속 될 때까지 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어렵지만 그것을 이뤘을 때 또 굉장한 보람을 느끼기도 합니다. 네네. 예비사회적 기업으로서 그런 환경과 사회에 이제 기여를 하는 그런 회사로 많이 이렇게 알려졌었는데요. 디자인상을 받음으로써 이런 것이 단순히 기여를 하는 것도 물론이지만 제품과 디자인에 있어서 전문성을 인정받았다는 거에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이프 디자인상이 사실은 저희 같은 작은 회사로서는 되게 굉장히 받기 힘든 상이에요. 대기업들은 좀 많이 받긴 했는데 저희는 좀 기대는 안 하고 있었어요. 뭐 이렇게 많은 작품들 중에 우리가 뽑힐까 했는데 어, 상을 진짜 받았다고 해서 너무 이제 처음에는 믿기지 않아서 계속 그 영어로 메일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해석을 잘못한 게 아닌가 <laughs> 계속 계속 반복해서 이제 정확하게 해석을 해서 이제 안심을 한 후에 직원들한테 이제 상 받았다. <laughs>